연초에 바이오 섹터가 부각된 이후 흐름이 끊어질 듯 불안했던 시기를 거쳐 다시금 주도 업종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추세 상승이 유지되고 있는 부분과 단기적으로는 제넥신과 안트로젠을 중심으로 상승 속도가 확대되는 점이 눈에 띕니다. 섹터가 부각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곧 있을 미국 암학회의 영향이 가장 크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IT와 전기차 섹터에서는 연초에 열리는 라스베이거스 CES와 여름 베를린에서 열리는 IFA 가전박람회가 이슈가 되듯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는 대형 학회가 가지는 의미가 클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따라서 오는 4월 14일부터 18일까지 개최되는 미국 암학회로 인해 지금의 단기 추세가 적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저희 봉수생각에서는 바이오 섹터에 다시금 조정이 오더라도 여전히 중기 이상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 1999년 IT붐이 일었을 당시와 비교한다면 지금은 대상이 바이오 섹터로 볼 수 있겠지만 아직 거품이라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따라서 기존 보유자의 경우에는 조금 더 홀딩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겠고 신규 접근은 변동성이 큰 구간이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두는 것을 자제하셔야겠습니다. 흔들리듯 하지만 또 계속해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바이오 섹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봉수생각은 투자에 도움되는 방향성을 제시할 뿐 모든 투자 결정과 결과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